얽힌 사연은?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노래가 왜 최고 히트곡으로 선정하는데 반대하는 딸 아들이 있을까? 2020 미스터 트롯에서 가장 많이 울려 퍼진 이 노래가 이미 오래전에 국내 유명 중견 작곡가에 의해 2011년에 발표된 화제의 곡 울엄마이다. 그해 연말 가수 박상철에 의해서 가사가 일부 수정되어 불리워진 울엄마는 워낙 뛰어난 가사말로 전국 노래방에서 그리운 어머니를 부르며 울어볼 수 있는 기회를 전 국민에게 부여한 정원수 작곡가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트로트 가수 박상철이 MBC 가요베스트에서 고작 한번 불렀을 뿐인데 이 노래가 전 국민이 어머니를 목 모아 꺼이꺼이 부를 수 있는 곳은 그래도 골목골목마다 자리 잡은 노래방에서 소주 한 잔 따라놓고 부르고 또 불러도 성에 안 차는 그리운 어머니의 그 노래 울엄마이다. 트로트 신세대들인 젊은 가수들이 저마다 각색해서 불러 최고의 화제곡으로 떠올랐다. 원래 정원수 작곡가가 본인의 곡으로 동영상이 전세계로 퍼지며 그리운 어머니를 다시 한번 상기하는데 일조를 하였으며 사실은 조선족의 히트곡 북경아가씨와 조선족의 만남과 이별의 상징적인 대림역에서 등 히트곡을 써온 정원수가 명절 때 한국에서 중국으로 못 가는 불법 체류자들의 고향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가득 차지만 못 가는 그런 상황을 듣고 그 자리에서 만든 울엄마는 전 국민의 어머니로 그렇게 또 자리 잡아가고 있었다. 10여 년 만에 역주행이 시작되었다. 미스터 트롯에서 안성훈이 시동을 걸더니 천재 꼬마 홍잠언부터 트바로티 김호중, 장민호가 어머니와의 듀엣송, 박서진의 절묘한 노래에 이어 전국 각설이들이 울엄마를 중요 레파토리로 불러주어 보는 관객들의 호주머니를 비워내는 곡의 중심에는 울엄마가 최고 곡이라고 각설이의 왕좌를 차지한 양푼이는 목에 힘주며 말했다. 이렇게 한 곡이 여러 가수에게 불러지는 진귀한 현상에 대해 중견 제작자 박웅씨는 말했다. 좋은 노래는 세월이 흘러야 진가를 발휘한다고 예전 김수희의 멍에를 빗대어 견주었다. 이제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찬원이 울엄마를 부른다고 예고가 나왔다. 앞으로 예고돼 있는 각 방송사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아주 많이 불리워질 양상이다. 일단 전 국민에게 알려지고 효심을 자극하는 울엄마는 마스터나 멘토들에게 호평받을 수 있는 찬스 아니겠는가? 선곡이 80% 먹고 들어가는 경향이 아주 짙다. 젊은 가수들에 의해 새롭게 히트되어진 울엄마는 절대로 남의 엄마가 아닌 우리 마음속 깊이 간직되어 있는 영원한 엄마일 것이다. 살아생전 효도 한번 못했다면 몰래 노래방 가서 꺼이꺼이 한번 불러보고 어머니하고 목 놓아 불러보면 하늘에 계신 어머니도 듣고 좋아하실 거고 멀리 고향에 계신 어머니도 아주 좋아하실 것이다. 어머니 살아계실 때 효도를 다해야 머지않아 후회할 일이 없어질 것이다. 2020 최고의 히트곡으로 손꼽히는 울엄마를 꺾을 자식 있으면 나와보시죠 하며 살며시 웃는 정원수 작곡가의 달변에 절로 고개가 숙여졌다. 아, 어머니 부디.
3일 TV조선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래요. 근데 왜 찬원이를 보면 성은이 망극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 이찬원은 카메라 가까이 다가서서 어딘가를 응시하는 모습. 이찬원은 근접한 거리에서도 굴욕 없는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 또 다른 사진 속 이찬원은 선풍기를 들고 촬영 대기 중인 모습이다. 사진 속 이찬원은 진지한 표정으로 귀여운 매력을 발산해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순위 3위에 등극했다. 현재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등에 출연 중이다. TV조선, 또 방송사고. 사랑의 콜센타 시스템 오류, 주의 기울일 것. TV조선 측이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방송사고에 공식적으로 사과했으나 시청자들의 반응은 좋지 않다. TV조선은 3일 공식 홈페이지에 2일 목요일 사랑의 콜센타 14회 본방송 중 시스템상의 문제로 송출이 매끄럽지 못한 오류가 발생했다며 공식 사과문을 올렸다. 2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7 터키리라와 현역 가수들의 1대1 데스 매치가 펼쳐졌다. 7인의 트로트 가수는 박구윤, 박서진, 신성, 최현상, 소유찬, 신유, 장승호였다. 문제 장면은 임영웅과 신유가 나쁜 남자로 듀엣 무대를 꾸민 뒤 전파를 탔다. 돌연 트롯 오리지널의 힘이라는 문구와 함께 화면이 전환됐다. 그런가 하면 바로 이 장면 픽업이라는 자막과 함께 임영웅의 옛사랑, 신인선의 둥지, 김수찬의 사랑의 배터리 등 이전에 방송됐던 영상이 이어졌다. 이처럼 과거 영상들이 느닷없이 2분 동안 방송된 후에야 다시 시청자들과의 전화 연결이 진행됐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물레야 무대는 찔레꽃으로 표기되어 현재까지도 수정되지 않은 상태다. 제작진 측은 방송 말미 자막으로 방송국의 사정으로 방송이 매끄럽지 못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양해를 바랍니다라고 사과했다. 그러나 방송 이후 시청자 게시판은 시청자들의 비판으로 가득 찼다. TV조선은 추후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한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다짐하며 앞으로 더 좋은 프로그램을 방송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재차 사과했다. 앞서 TV조선은 지난 3월 12일 방송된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생방송 결승전에서 우승자 발표를 일주일이나 미루는 방송사고를 내기도 했다. 생방송으로 진행하던 문자 투표 집계에 서버 오류가 생겼기 때문이다. 이에 발표 직전 당황하는 MC 김성주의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다. TV조선의 계속된 방송사고에 시청자들의 분노가 이어지고 있다.
이하 TV조선 사과문. 안녕하세요, TV조선입니다. 7월 2일 목요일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14회 본방송 중 시스템상의 문제로 송출이 매끄럽지 못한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TV조선은 추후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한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다짐하며 앞으로 더 좋은 프로그램을 방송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일로 불편을 겪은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22% 시청률 사랑의 콜센타 녹화 방송임에도 촌극. 사랑의 콜센터가 치솟는 시청률에 미치지 못한 어설픈 마무리로 시청자들의 빈축을 샀다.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미스터트롯 톱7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팀, 현역질 박구윤, 박서진, 신성, 소유찬, 최현상, 신유창, 승호 팀이 노래 대결을 펼치는 모습이 그려졌다. 사랑의 콜센터는 지난 3월 종영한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파생 프로그램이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청자들을 위로하기 위해 전화로 사연을 접수받는 콜센터 개념을 차용, 전국 각지와 해외에서 몰려드는 신청곡을 미스터트롯 톱7이 화려한 무대로 소화하는 모습을 담았다. 35.7%라는 역대급 시청률을 달성한 미스터트롯의 인기를 고스란히 이어받은 사랑의 콜센터는 평균 20%를 훌쩍 넘는 시청률을 이어오며 안방극장의 사랑을 톡톡히 받고 있다. 매회 쏟아지는 레전드 무대가 높은 조회수와 화제성을 기록하는가 하면 방송 후 발매되는 음원까지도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제작진은 여기에 게스트를 더했다. 그간 등장한 여러 게스트들이 빈축을 산 것을 고려해 이번 방송에 섭외한 현역 7은 톱7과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거나 연관이 있는 가수들을 위주로 섭외해 보다 자연스러운 구성을 취하려 했다. 하지만 출연자들이 14명으로 늘어나면서 필연적으로 편집에 문제가 생겼다. 기존 7명에 이어 현역 7명을 소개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고 자연스레 토크가 늘어나고 무대 개수도 늘어나면서 편집이 산만해질 수밖에 없었다. 게다가 이찬원의 순서에서는 물레야라는 곡 제목이 찔레꽃이라는 제목으로 잘못 적혔고 급기야 본방송 도중 관계없는 클립 영상이 갑자기 송출되는 방송사고도 일어났다. 김호중, 박구윤이 마지막 대결을 펼치기 직전 트롯 오리지널의 힘이라는 자막이 담긴 영상과 함께 과거 임영웅, 신인선, 김수찬 등의 무대 영상 클립이 송출된 것. 결국 제작진은 영상 하단의 방송국의 사정으로 방송이 매끄럽지 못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양해 바랍니다라는 문구를 적으며 사과했다. 맞춤법이 틀리는 촌극까지 빚어졌다. 사랑의 콜센터는 전국을 강타한 트로트 열풍의 수혜를 가장 크게 받고 있는 프로그램이다.
시청자들의 사랑이 큰 만큼 더욱 완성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 녹화 방송임에도 벌어진 수차례의 방송사고에 시청자들의 아쉬움이 이어지고 있다. 전참시 이찬원 X 영탁 X 김희재 노래방 영상 삭제, 이효리 논란 의식했나. 가수 이효리와 소녀시대 윤아가 노래방에 방문해 논란이 된 가운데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최근 공개한 노래방 클립을 삭제했다. MBC 전지적 참견 시점 측은 최근 공식 홈페이지에 게시된 화제의 1분 영상 중 지난 6월 6일 방송된 107회에 해당하는 3개의 클립을 삭제했다. 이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비난 여론을 의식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 당초 전참시 공식 홈페이지에 6월 7일 업로드된 107회 화제 1분 클립에는 이찬원 X 영탁 X 김희재 내 마음 별과 같이 그 무대 그대로 불티에서 이별 공식으로 이어지는 댄스 메들리 안방 콘서트에 이은 영탁의 생일 파티라는 제목의 3개의 클립이 더 있었다. 세 사람이 서울 홍대 인근의 한 노래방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곡별로 쪼개놓은 영상이다. 해당 회차 방송 당시에도 확산 사태가 진정되지 않은 상황이라 제작진은 이를 우려한 듯 자막을 통해 방역작업을 철저히 진행했음을 고지한 바 있다. 그러나 일부 시청자들은 당시에도 이런 시국의 노래방에서 춤을 추며 즐기는 모습을 방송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지적한 바 있다. 지난 5월 22일부터 서울시에서 모든 코인 노래방에 대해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황이다. 노래방 방문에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전참시 방송 당시에도 유효했던 셈이다. 앞서 2일에는 이효리와 윤아가 노래방에 방문해 라이브 방송을 켰다가 팬들의 지적에 조심스럽지 못했던 행동을 깨닫고 방송을 종료한 사실이 논란이 됐다. 두 사람은 각각 SNS를 통해 진심 어린 사과의 뜻을 전했으나 워낙 파급력이 큰 스타인 두 사람이기에 논란이 지나치게 커진 상황이다.